오늘은 이천십 년 이후 자유계약으로 대박을 친 선수들을 알아볼 거야. 첫 번째는 폴 포그바. 이천십이 년 맨유에서 좀처럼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한 포그바는 유벤투스로 자유이적하게 되어 출전 기회를 잡았지. 그런데 이게 완전 대박을 쳐버린 거야. 스무 살답지 않은 정확한 롱패스와 시원시원한 중거리슛, 거기에 미친 탈압박까지 물 만난 물고기가 따로 없었지. 리그 연속 우승, 챔스 결승 진출, 프랑스 월드컵 우승까지 팀의 핵심적인 선수로 활약을 이어갔고 이천십육 년 천삼백억에 다시 맨유로 이적을 하게 됐지. 다음은 레온 고레츠카. 이천십팔 년 당시 재정적 어려움을 안고 있던 샬케는 고레츠카와 재계약이 불발되었고 결국 뮌헨으로 자유이적을 했어. 그리고 뮌헨에서 엄청난 bulk up을 시전했고 헐크츠카로 불리며 강력한 피지컬과 왕성한 활동량, 박스 안으로의 침투 능력까지 독일산 박스투박스의 정석을 보여주었지. 그리고 이천십구 년엔 treble까지 달성하게 되면서 독일에서 웬만한 우승컵은 전부 들어봤어. 현재도 뮌헨과 독일 국대에서 활약 중이야. 다음은 안드레아 피를로. 이천십일 년 재정적 어려움이 있던 에이씨 밀란은 피를로와의 계약을 포기하였고 서른두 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로 유벤투스로 자유이적을 하게 됐지. 창조적인 패스와 노련한 움직임으로 유벤투스의 중원을 지휘하며 곧바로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지. 피를로의 프리킥 또한 여전히 날카로웠어. 그렇게 피를로는 계약 기간 내내 팀을 리그 우승으로 이끌었고 최초로 올해의 선수의 삼 년 연속 수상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까지 만들어냈지. 다음은 티아고 실바. 이천이십 년 파리와 계약이 만료된 티아고 실바는 자유계약으로 첼시로 이적했지. 당시 나이는 서른여섯 살. 은퇴를 해도 될 나이였지만 그에게는 새로운 도전이었어. 첫 시즌부터 회춘이라도 한 듯 무너진 첼시 수비를 철벽으로 만들어버리더니 나사 하나 빠진 것 같이 뛰던 뤼디거와 크리스텐센까지 부활시켜버렸지. 거기에 슬램덩크 이 기를 완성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해버린 거야. 그렇게 첼시에서 핵심 수비수로 무려 삼십구 세까지 맹활약했지. 마지막은 로베르토 레반도프스키. 이천십사 년 도르트문트는 레비와 재계약을 원했지만 더 큰 무대로의 이적을 원했고 결국 라이벌 뮌헨을 택했지. 그것도 이적료 한 푼 없이 말이야. 그리고 곧바로 분데스리가를 폭격하고 다녔어. 무려 여덟 시즌 동안 삼백칠십오 경기 삼백사십사 득점, 트로피 열아홉 개, 리그 득점왕 칠 회, 피파 올해의 선수 등 공격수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기량을 매년 선보였지. 그리고 서른네 세에 바르셀로나로 건너가 현재도 여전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어. 다들 영상 재밌게 봤어? 다른 썰토니 영상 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